여러분 안녕하세요. 웹툰 리뷰남 직진입니다. 사실 제가 신의 탑에 이어 세계관에 감탄하며 현재 진행형으로 신나게 보고 있는 웹툰 중 하나가 바로 이 쿠베라입니다. 예전에도 가끔 리뷰 영상을 올렸는데 쿠베라의 경우는 정주행을 몇 번 해도 사실 떡밥들을 정리하고 세계관을 이해하는데 쉽지 않은 웹툰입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탄탄해서 신의 탑 이상의 세계관을 가진 얘기들이 나오는 웹툰이죠. 최근 신의 탑과 같이 휴재를 했는데요. 휴재 와중에도 한 주에 하나씩 외전을 올리고 있는데 정말 고퀄리티의 개꿀잼입니다. 이전 전개들에 살을 붙이고 로맨스를 붙이고 아주 난리 났는데요. 작품의 세계관을 한껏 이해할 수 있는 놀라운 스토리텔링의 연속입니다. 오늘 리뷰할 회차는요, 외전 오 안부편입니다. 쿠베라 팬이라면 아마도 타크사카의 이름만 나와도 기대감이 쭉쭉 올라갈 겁니다. 실제로 재미도 있고요. 작중에 큰 비중으로 나오지 않았던 바스키가 나왔네요. 마나스비니 아난타가 죽고 난 이후 이 대 왕을 이었었는데 현재는 죽어서 사가라가 왕입니다. 하지만 바스키가 여성형으로 일부러 변해 왕위 계승을 피했었죠. 바스키의 인간적인 모습이 나타난 화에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스키와 사가라의 자식인 리아가라의 편지가 이번 화의 주된 내용이었죠. 이번 화에서 클로페에 대한 떡밥 얘기가 좀 나왔었죠. 외전에서도 떡밥을 뿌리는 놀라운 웹툰. 특히 우파니급 오 단계 수라의 등장으로 평소 관심도가 떨어졌던 우파니에 대한 설정을 풀어줘 좋았습니다. 리아가라가 자신을 정성껏 키워준 바스키의 노력이 자신들의 동족에 비하면 너무나 귀한 것이라는 사실을 감사해하는 장면이 이게 뭐라고 독자들을 감동하게 만듭니다. 사실 주인공 입장에서는 리아가라는 적에 조금 더 가까운 편인데 이제 와서는 전혀 적같이 느껴지지 않는 신기한 웹툰. 나스티카가 스스로 자폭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 밝혀진 중요한 화였습니다. 클로페가 이 난국 속에서 성장한 이유는 아무래도 인간과 연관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하는 것도 있고 작중 인간들에게 클로페가 호기심을 많이 가지는 이유가 그래서일 것 같습니다. 다 큰 라크샤사인데도 거취가 정해지고 나면 희야 곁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하는 리아가라의 말이 왜 이렇게 아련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리아가라는 사가라를 따르는 것을 멈추지 못하고 희야에게 돌아가지 못한 채 아마도 죽음을 맞이하겠죠. 그런 결말이 예정되어서인지 희야에게 하는 리아가라의 이 말들이 더 감동적이고 아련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상 쿠베라 감상평 끝.